11월 27일 만만한 뉴스입니다. 장애인을 대상으로 보장성 보험 납입액에 세액공제 혜택을 더 주는 전환 특약이 도입됩니다. 금융감독원은 피보험자와 수익자가 장애인인 경우 일반 보장성 보험을 장애인 전용 보장성 보험으로 전환할 수 있도록 과세당국과 협의를 마쳤다고 지난 26일 밝혔습니다. 일반 보장성 보험은 납입액의 13.2%의 세액공제가 적용되지만 장애인 전용 보장성 보험은 16.5%의 특별세액공제가 적용됩니다. 이는 각각 100만 원 한도인데요. 그런데 장애인 전용 상품의 개발과 판매가 저조해 장애인들이 일반 상품에 가입하는 실정입니다. 따라서 일반 상품을 장애인 전용으로 전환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일반 보장성 상품에 여러 건 가입된 장애인이라면 100만 원을 넘지 않는 범위에서 장애인 전용으로 전환할 경우 세액공제 혜택이 커지게 됩니다. 가령 연납입액 110만 원의 자동차 보험과 120만 원의 종신보험에 일반 가입한 장애인은 230만 원 중 100만 원에 대해서만 13.2%의 세액공제를 받아 13만 2천 원이 환급되지만 종신보험을 장애인 전용으로 전환하면 120만 원 중 100만 원은 16.5%의 세액공제를 받아 16만 5천 원이 환급됩니다. 여기에 기존의 자동차 보험 중 100만 원은 일반 세액공제를 추가로 받을 수 있어 총 29만 7천 원을 손에 쥐게 됩니다. 230만 원을 모두 장애인 전용으로 전환하는 건 손해인데요. 100만 원까지만 16.5% 세액공제가 적용되는 만큼 100만 원에 대한 추가적인 13.2% 세액공제를 놓치기 때문입니다. 장애인 전용 전환은 장애인 본인이 피보험자인 보장성 보험에 가입했거나 비장애인 부모가 장애인 자녀를 피보험 수익자로 가입한 경우 적용됩니다. 장애인의 범위는 소득세법이 정한 인적공제 대상 장애인으로 장애인 전용 전환은 내년 1월 1일부터 신청을 받고 내후년 연말정산부터 적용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의료사회복지사와 학교사회복지사 등이 국가 자격증으로 신설됩니다. 보건복지부는 이 같은 내용을 담은 사회복지사업법 개정 법안이 지난 23일 국회 본회의를 통과했다고 밝혔습니다. 먼저 사회복지사는 1983년 1, 2, 3급 자격제도 개정 이후 35년 만에 사회복지사의 전문성을 바탕으로 정신건강사회복지사와 의료사회복지사, 학교사회복지사 국가자격이 신설되는데요. 정신건강사회복지사는 정신의료기관, 정신건강복지센터 등의 영역에서 정신건강 서비스 지원을 담당하게 됩니다. 의료사회복지사는 종합병원 등을 이용하는 환자들에게 재활과 사회복귀를 위한 상담과 지도 업무를 수행해 환자에게 보다 적합한 의료 서비스를 지원합니다. 학교사회복지사는 학교와 교육복지센터 등에서 사례관리와 학교폭력 대처와 예방, 아동학대 등의 업무를 담당해 학생복지를 증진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특히 의료사회복지사는 최근 보건복지부가 추진 중인 지역사회 중심 통합 돌봄 서비스인 커뮤니티 케어와 관련한 역할에도 기대를 받고 있는데요. 시행 시기는 하위 법령의 개정 기간을 고려해 공포 후 2년입니다. 이 밖에 자세한 사항은 웰페어뉴스 홈페이지와 장애인 신문, 복지TV 뉴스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